안녕하세요. 스포츠 픽스터 박카스입니다. 저희 박카스는 국내 손가락에 꼽힐 정도로 적중률이 좋은 픽스터입니다. 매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프리뷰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스포츠 분석 프리뷰는 이 영상 하나면 끝납니다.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많은 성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본 영상은 최종 픽이 아닌 팩트체크 및 초안용 자료입니다. 종합pick이나 최종 픽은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4월 20일 2시 10분 마이애미 말린스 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경기 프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20일 플로리다주 마이애미의 론데포파크에서 마이애미 말린스와 시리즈 3차전을 치릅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올 시즌 5승 11패로 5연패에 빠졌죠. 이전 시리즈 디트로이트와의 두 경기를 패하며 이번 시리즈를 맞이했습니다. 애리조나의 불펜은 올 시즌 평균 자책점 4.38, WHIP 1.28, 상대타율 .254를 기록하고 있죠. 141.2이닝 동안 139개의 안타와 23홈런을 허용하며 83실점하고 있으며 42개의 볼넷과 147개의 탈삼진을 기록 중입니다. 공격에서는 올해 타율 .244와 출루율 .325로 74득점을 기록했으며 OPS는 .748입니다. 137개의 안타와 26개의 홈런을 기록하고 있으며 59개의 볼넷을 얻어냈고 177개의 삼진을 당했죠. JD 데이비스는 17개의 안타와 2루타 2개, 4개의 홈런으로 13타점, .347 타율을 기록하고 있으며 타이로 에스트라다는 20안타, 3홈런 4개의 2루타로 6타점, .333의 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예상 선발 투수는 지난 시즌 7승 8패, 평균 자책점 3.73, WHIP 1.30을 기록한 알렉스 콥입니다. 지난 시즌 알렉스 콥은 28경기 선발 출전하여 149.2이닝 동안 피안타율 .262와 151개의 탈삼진을 기록하였죠. 알렉스 콥은 올 시즌 3경기 선발 출전하여 0승 1패, 평균 자책점 3.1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14.1이닝 동안 19피안타 5자책점 2홈런 2볼넷 14삼진으로 .311의 피안타율과 WHIP 1.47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번 시즌 싱커 95.0마일, 스플리터 90.9마일, 슬라이더 86.3마일, 커브 83.9마일, 포심 94.5마일의 구종과 비율을 기록 중이죠. 아직 시즌이 많이 남아있지만 자이언츠의 이번 시즌 출발은 좋지 않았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지난 디트로이트 타이거스를 상대로 2패를 기록하며 4연패에 빠졌습니다. 기록 부진에도 불구하고 MLB 3위 15위의 공격력은 여전했습니다. 자이언츠는 JD 데이비스가 4홈런 13타점으로 올 시즌 최소 2홈런을 친 선수가 9명입니다.
샌프란시스코의 투수는 평균 자책점 4.38로 MLB 16위, 수비는 올 시즌 마이너스 3실점으로 20위에 크게 도움이 되지 못했죠. 불펜도 평균 자책점 5.93으로 형편없는 27위를 기록 중입니다. 3차전의 자이언츠는 알렉스 콥을 선발로 내세울 예정입니다. 알렉스 콥은 3.2이닝 동안 8안타 2실점하며 지난 다저스를 상대로 10대5로 패하며 승패 없는 경기였죠. 마이애미 말린스는 올 시즌 10승 8패로 지난 7경기 중 6승을 거뒀습니다. 이번 시리즈 첫 두 경기에서 4대3, 4대2로 승리했습니다. 마이애미의 불펜은 올 시즌 평균 자책점 4.28, WHIP 1.27, 상대타율 .238을 기록하고 있죠. 160.0이닝 동안 144개의 안타와 18홈런을 허용하며 80실점하고 있으며 59개의 볼넷과 151개의 탈삼진을 기록 중입니다. 공격에서는 올해 타율 .250과 출루율 .304로 57득점을 기록했으며 OPS는 .697입니다. 146개의 안타와 18개의 홈런을 기록하고 있으며 42개의 볼넷을 얻어냈고 153개의 삼진을 당했습니다. 호르헤 솔레어는 15개의 안타와 2루타 7개, 5개의 홈런으로 10타점, .263 타율을 기록하고 있으며 가렛 쿠퍼는 20안타 3홈런 1개의 2루타로 9타점 .323의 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이애미의 예상 선발 투수는 지난 시즌 4승 11패, 평균 자책점 5.47, WHIP 1.50을 기록한 트레버 로저스입니다. 지난 시즌 트레버 로저스는 23경기 선발 출전하여 107.0이닝 동안 피안타율 .174와 106개의 탈삼진을 기록하였죠. 트레버 로저스는 올 시즌 3경기 선발 출전하여 1승 2패, 평균 자책점 4.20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5.0이닝 동안 13피안타, 7자책점 2홈런 5볼넷, 16삼진으로 .220의 피안타율과 WHIP 1.20을 기록하고 있죠. 이번 시즌 포심 93.4마일, 체인지업 85.8마일, 싱커 93.0마일, 슬라이더 83.0마일의 구종과 비율을 기록 중입니다. 마이애미 말린스는 최근 6경기 중 5승을 거뒀죠. 마이애미는 자이언츠를 상대로 한 시리즈 개막전에서 역전승을 거두며 2연승 중입니다. 말린스는 경기당 평균 3.2득점, 경기당 1.1홈런으로 20위를 기록하고 있죠. 호르헤 솔레르가 5개의 홈런과 10타점으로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루수 루이스 아레즈는 MLB 1위인 .455의 타율을 기록하고 있으며 팀 타율은 .248로 15위입니다. 3차전에 마이애미는 좌완 트레버 로저스가 선발 등판할 예정이죠. 마이애미는 지난 토요일 애리조나를 상대로 6이닝을 던지고 단 1실점으로 5대1로 승리했습니다. 말린스 불펜은 평균 자책점 4.27로 메이저리그 22위입니다.
마이애미 말린스는 현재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보다 전반적으로 더 좋은 경기를 펼치고 있죠. 지금의 샌프란시스코 불펜은 당장 신뢰하기 어렵고 올 시즌 원정에서 3승 7패를 기록 중입니다. 마이애미 말린스는 최근 6번의 홈 경기 중 5번을 이겼고 지난 시즌 주간 경기에서 훨씬 더 좋은 기록을 가지고 있는 트레버 로저스가 탄탄한 출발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